오늘은 농협에서 나와서 밭에 퇴비를 뿌릴까 합니다. 오늘이 2024년 4월 2일 퇴비 작업을 하려고 장비가 지금 들어온 상태입니다. 그 아저씨 한 잔 더 갖다 드려라. 이 아저씨. 두 잔 바가 더 가왔나? 저 아저씨, 기름 붓는 아저씨. 커피 드렸나? 기름 붓는 아저씨 커피 드렸나? 아, 아까 저 아저씨는 저 아저씨고. 우리 백구도 한 그릇 거들라고 나서네요. 지금 작업하려고 장비에 기름 보충하고 있습니다. 광고해 줄 겁니다.
아, 예. 인도인가?
괜찮습니다. 우리 인서가 관계없습니다.
인도 맞죠?
야. 마, 가만히 있어, 임마. 앉아.
예, 여보세요.
앉아, 가만히 있어.
여보세요.
지금 저 밑에 있는 퇴비 저걸 싹 다 뿌릴 겁니다. 저게 1톤 쓰니까 20개니까 200톤, 20톤입니다. 20톤 퇴비를 오늘 다 작업할 거예요. 밭에 싹 다 뿌릴 겁니다. 여기는 호걸농원입니다. 요거는 호걸농원 농막입니다. 농막.